<clears throat> 항상 여기 올려줄게.
이젤 두 개에서 하나는 뭐 입구 뭐 저쪽에다 해놓을까요?
음, 음.
배너?
여기 유동인구가 진짜 없구나.
네.
와우.
하나만 이거.
아니면은 알바생도 아니고 여기 네 시부터
랑 바닥만 그 기둥이랑 저 어. 면 안 가져와도 돼. 어, 기둥이랑 바닥이랑 폴대 두 개. 아.
어우, 역광. 어우. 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나오나요? 네. 아, 아, 아. 자, 오늘은 여러분들, 예, 구미역에서 여러분들 진행합니다. 구미역이고, 구미역 그 후면 광장이라는 곳에서 여러분들 진행하거든요. 여기입니다, 여기. 예. 이곳에서 여러분들, 예, 네 시, 네 시 십 분부터 여러분들 진행하니까 구미에 계신 분들 계시거나, 어, 아니면 참가로 오신 분들 계시면, 어, 위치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 정면이 아니고 후면이거든요. 그래서, 어, 네 시에 맞춰서 여러분들 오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어, 원래 한 저희가 예정 시간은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인데 한 시간 정도? 예, 좀 줄여달라고 행사 측에서 요청하셔서 한 시간 정도 좀 줄여서 진행하니까 오실 분들은 빨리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일단 세팅 좀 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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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셋, 하나, 둘.
목소리 잘 들리세요, 님들? 아, 아, 하나, 둘, 아, 아, 아. 와우, 큰일 날 뻔했다. 홀리 쉣. 너무 이른 시간에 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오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 추워. 오실 때 여러분들 좀 날씨가 선선하니까 좀 뜨뜻하게 입고 오시고요. 구미분들.
네. 아,
아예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노래방이에요. 노래대회.
어떤 거?
오 점 오 형거 마이크 무슨 마이크?
오 점 오 그거 안 써. 아니, 오 점 오 쓰는데 오 점 오가 고장 나가지고 안 쓰잖아.
엑스엘알이랑.
어. 창매 유튜브 알람 보내달라고? 유튜브 알람이 안 갔나요 혹시? 네. 아, 그래요? 유튜브 알람을 근데 제가 보낼 수가 없는데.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그 유튜브 알람 갔나요? 알람 가는 분들도 있고 안 가는 분들도 있어서.
저 계단 입구 쪽에 계단 위에다 그냥 이거 여기 하나 가져가야 돼.
<laughs> 날 줘. 날 주면 되잖아. 아니, 날 주면 되지. 그걸 뭘 어렵게 힘들게 그렇게 하고 있어. 자, 카메라 일 번, 이게 이 번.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레오예요, 레오.
아, 뭐야?
이거 이거 드세요, 형님. 이거 사람들 쓰고.
오늘 참가자분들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응.
요거는 형님 추울까봐.
이거 뭔데? 아, 오케이. 이거, 이거 네가 준 거야?
어떤 거요?
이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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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누가?
요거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아, 그래?
제가 갖고 온 거예요.
Thank you. 잘 쓸게. 물을 이렇게나 많이 갖다 준다고? 이거 좀 이따가 우리 차에다 옮겨서 실어야겠다. 레오가 원래 대구인가?
대구에서 왔어요.
그치? 뭐야, 그럼 여기까지 온 거야?
아, 오늘 쉬는 날이라.
아하. 잠깐만, 일단 세팅하고 봅시다. 조금 정신이 없어서. <clears throat> 아, 삼각대 여기 있었네. 아, <laughs> 계속 찾았네.
여기도 있어.
에이치디엠아이 짧은 거, 어, 그거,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될 듯? 됐어. 영상 입력. 발전기 켜달라고 그래서 전기 넣어야 될 듯.
아, 발전기 한번 좀 켜주세요. 네. 파워 하나 더.
되나요?
네, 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형, 여기서 파워 꽂을게요.
아, 꽂아.
몇 킬로짜리?
어, 가, <laughs> 가솔린 냄새 오져버리는데? 조졌다, 이거. <laughs> 이거 너네들 조심해야 되는 게 매연을 많이 맡으면 빡세거든?
아, 그렇죠.
내가 봤을 때는 저 지금 가솔린, 아, 저기 발전기 있지?
네.
지금 빼서 저기 뒤쪽으로 옮겨.
아, 중간님 혹시 그 발전기 위치 조금만 옮겨주세요. 저희가 옮길게요.
<clears throat>
네, 잠깐 꺼주셔도 돼요. 발전기 바람 안
어. 거기서 이게 발전기가 위치가 여기 있으면은 노래 부르시는 분이 힘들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아요. 아예 저 멀리.
할 수 있는 만큼은.
어, 어, 거기서부터 릴선,
저기 그 끝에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릴선 데리고 가서 릴선으로 하자.
여기 내가 봤을 때 언제 한번 다 풀어야 될 것 같아. 오늘 풀, 오늘 다 풀, 시간 좀 있는데? 엉켜가지고. 아, 형님, 이거 차는 못 들어온 거 아니에요?
못 들어오지.
전기차 있는데 꽂으면 되는데, 저 차. 브이투에 되는 거라서.
어, 근데 그냥 여기서 해주는 걸로 해야 돼. 우리가 다른 걸 썼다가 또 문제 생기면 또.
허락 받으면 안 됩니까?
아니, 근데 그런 거보다 전격 출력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하다가 뭐였지?
네네. 꺼지면 안 되니까.
결국에는, 결국에는 꺼지면은 이제 우리, 우리가 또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지? <clears throat>
배터리가 크니까.
음흠. 요즘엔 뱅, 차량이나 뱅크 서치해서 하더라고. 자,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네, 늦지 않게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져갈게요.
오늘 살짝 불안하거든요.
이게 왜, 왜, 네가 메인이니까.
예. 오늘 아주 살짝 불안해요. 예.
뭐 한 김에 수영이 말대로.
그 구미 하늘이 아주 맑습니다. 근데 참가자분들이 좀 많이 어, 안 보여가지고 좀 많이 불안하네요. 이제 전기가 들어오면은 체크해보면 될 듯? 아, 오셨어요? 아, 그래요? 아, 어디 숨어 계세요? 지금 굉장히 지금 불안하구만.
전기 조금 걸려요.
아하. 마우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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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잠깐만요. 됐다, 됐다, 됐다. 살살 감으면 될 것 같아요.
마우스, 마우스. 오케이.
건전지 사와야 되고 건전지만 사면 되겠네요.
아하.
이거
음, 음. 이게 원래 화면 밝기가 이렇게 어두웠니? 너네 썰 때?
꼭 맨날 어두울 때 가지고.
아하.
모르겠어.
아, 오케이. 체크했고.
에그
음, 아니야, 에그 안 써도 될 것 같아.
안 써, 안 써요?
이거 에그가 포지용이야.
아, 그래요?
느린 거여서 차 우리 거로 연결해서 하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아.
이름으로 구라쳤노.
얘가 좀 별로인 것 같아. 그리고 얘가, 얘는 안테나가 없잖아.
네.
그래서 느려.
아,
속도 일단 최대한 낮게 잡아야겠다.
프로젝터가 보일라나? 꽂았어?
어, 지금 아직 안 돌아가고 있어.
발전기가 안 돼버리네. 자, 일단 여러분들 거의 세팅 다 했거든요. 예. 혹시 <clears throat> 오늘 참여하러 오시는 분들 손 한 번만 들어봐 주실래요? 채팅창에다가. 예. 음, 음?
예.
음.
캡처보드 저 가방에 있어. 좀 하나.
네. 그거면 되지?
어.
오케이.
얘가 딱 적당해 보이네.
아,
선 고정.
어,
여기 위치할 거야.
예.
한 번만 더 뜯어서 뺄 수 있어?
어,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아, 들을 수 있겠다. 나 들을 수 있겠다.
전기 빼면 안 된다 지금.
네, 안 빼요.
전기 빠지면 안 돼요?
음.
뭐,
음. 어? 뭐지? 왜 안 되지? 일 번, 이 번.
형 프로젝터가 너무 안 보여요. 너무 멀지 않아? 아, 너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 보라고.
역에서 나오는 사람들. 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밝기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삼 번 캡처보드, 이 번, 일 번.
다리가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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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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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됐어요, 됐어요.
됐어? 된 거 맞아?
네, 접혀 있었어요.
확실해?
저 어떨 뻔했네.
오케이.
여기도 여기도 그지?
어. 아, 얘들아, 이거 카메라 누가 다리 설치했냐?
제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정신 차, 정신 차려.
어, 큰일 날 뻔했네.
그거 잘 캐치했다.
아, 오는데 얘가 요래돼 이렇게.
어.
됐어.
애가 파이팅 넘치네. 여기 화가 나.
아예 안 보이네, 역광 때문에.
네.
음.
조금만 해줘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 일단 리모컨 줘봐, 봐봐. 거기 있다. 아니, 내가 할게.
아, 이거.
음.
센터, 카메라 센터.
여기.
딱 여기 그냥
어, 어. 어, 좀 많이 안 보이긴 하는데? 음, 옮겨봐봐, 일단. 아, 이 정도면 돼.
보이긴 하네.
가사만 보면 되지. <laughs> 됐어. 이거 역, 너무 역광이다, 이거. <laughs> 어, 됐어.
가사는 잘 보이네.
이러면 됐어. 아, 아, 아. 오케이. 시영이 따뜻한 거 커피 좀.
음, 네, 알겠습니다.
여기 내 동생이거든?
네.
하나, 따뜻한 거 하나 더 사다 줘.
음. 달달한 걸로 사올까요, 형님 거?
어, 차에 있나 본데?
차예요? 어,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잠깐만.
건전지도 사야 돼.
어, 차에 있나 봐.
투에이.
음, 네.
투에이 건전지.
달달한 걸로 따뜻한 거 사올게요.
예.
어,
아,
오케이. 일단 세팅은 끝.
자, 일단 여러분들 세팅은 끝났고요. 네. 사운드 상태 괜찮아요? 오케이, 확인. 여기는 여러분들 구미역 후민광장이어서 여기가 구미역에서 전문광장이 있고 후면광장이 있는데 후면광장이 조금 뭔가 문화 활성화가 좀 덜 돼서 여기서 이제 한다고 얘기가 전달 받았어요. 그래서 오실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날씨 좋아요. 이 앞쪽은 광, 사람들이 많은데 이 뒤쪽이 관객들이 없나 봐.
형 너무 길다.
어?
아, 여기? 아, 좀 가까이 가까이.
아니야, 어, 거기까지 와야 돼. 어.
어,
아, 오케이. 이거 이쪽으로 옮겨줘야 돼.
좀 옆으로 갈까요?
어. 이쪽으로 빼줘야 돼. 더. 오케이. 더 빼줘야 돼. 됐어. 그래야지 안 가릴 것 같아. 사람들이 없다고요? 그니까 저도 좀 걱정되긴 해요. 여기가 애초에 번화가가 아니래요. 그래서 조금 걱정되긴 해. 그래도 뭐 하러 오실 분들은 하러 오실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어 일단 방송 넘긴 다음에 네 시부터 스타트 할게요. 가방 좀 줘. 가방. 야, 여기 춥겠다, 야, 저녁에.
그럴 것 같아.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어. 저거 핫팩 해. 저기가 여기 레오가 준 거야. 어. 하나씩 까서 이렇게 해서 해.
어. 차에 안 보인다고?
카드가 없대? 그럴 리 없을 텐데.
가방에 있나? 잠깐만.
가방에도 없는데?
가방에 넣어놨어. 혹시 카페에 두고 온 건 아니겠죠?
카페에다 두고 왔으면 카페 직원이 저기 우리 커피 줄 때 주시지 않았을까?
형 옷 갈아입은 것도 있어요? 거기에는 아, 카드 없어요?
어, 거기 안에 있을 수도 있겠다.
어, 거기 안에 검정색 바지.
검정색 바지.
어. 어. 그리고 나, 나, 내 거 패딩도.
음. 추우니까 옷 있는 거 갖고 오라고 하고. 일단 여기엔 없어.
마이 말고 바지, 깜빵 바지.
만약에 없으면은 카페 가, 가봐야 될 듯?
아, 이때요.
이때? 오케이, 됐어.
마키아토 뭐 시원한 거?
난 따뜻한 거.
어, 창현이 형은 따뜻한 거. 어, 카라멜 마키아토 따뜻한 거.
핫팩 까서 좀 붙이자. 너무 춥다. 관람객들도 좀 줄 것 좀 생각 좀 하고 있어야겠다. 자, 일단 여러분들 방송 넘겨드릴 테니까 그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뭐예요?
<laughs> 이거
그냥 핫팩이에요? 그냥 붙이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붙이면 되는 거야?
붙이는 면이 없는데요?
어.
스티커가?
그 뭐, 아, 흔들어서 쓰는 거지?
그냥 핫팩 같은데? 네.
핫팩을 써봤어야지. <laughs> 어이없네. 자, 일단 방송 여러분들 넘길게요. 자, 방송이 바로 안 붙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은 좀 화질을 좀 낮춰야 되거든요, 님들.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 정말 미안한데 오늘은 어, 여기서 랜선이 없어서 어, 송출을 하나로밖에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로 넘어와야 될 것 같아요. 치지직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아프리카 송출이 좀 불가합니다. 그거는 양해해 주세요. 아셨죠? 랜선이 있는 곳에서는 뭐 포케이도 되고 다 되는데 여기가 랜선이 안 된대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 화질이 조금 떨어지니까 그것도 감안하고 봐주세요. 오케이. 자, 일단은 방송 종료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미에서 봬요.